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선진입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대구 역세권 아파트 중 마피가 큰 열 개 단지를 추려보았습니다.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는 역세권 아파트라면 무조건 프리미엄이 발생하며 청약 경쟁률은 수백 대 일은 기본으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수도권은 계획만 발표했을 뿐인 지티엑스 라인에 있는 아파트들이 자고 일어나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프리미엄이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은 사람이 선호하던 역세권에 분양했던 아파트들 중에서 계약금을 포기하고 심지어 수천만 원의 웃돈을 주면서도 안 팔리는 단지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좋을 당시에는 비싸게 분양한 곳들이 최근 부동산 침체로 인하여 주변 시세가 폭락하니 분양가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높아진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런데 입주 시기는 다가오니 자금 마련이 어려운 세대에서는 파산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헐값에 던지고 있으나 그마저도 쉽게 거래가 되지 않는 상황에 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구 아파트 분양권 중 지하철역과 도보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있으면서 마피가 오천만 원 이상인 단지 열 곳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세권 단지들의 심각한 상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입니다. 세대수는 이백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은 죽전역까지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서양 판상형 매물의 분양가 오억 칠천육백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이천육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빌리브 파크뷰입니다. 세대수는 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부터 진행 예정입니다. 빌리브 파크뷰는 이 호선 두류역까지 도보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천만 원 상승, 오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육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의 분양가는 오억 칠천백팔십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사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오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후이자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고성동에 위치한 오페라 센텀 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 사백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페라센텀 서한이 다음은 삼 호선 북구청역까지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오천오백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오백만 원으로 사월 대비 이천오백만 원 하락, 오월 대비 시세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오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삼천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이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천오백만 원의 추가 납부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대봉교역 태왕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대봉교역 태왕아너스는 삼 호선 대봉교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육 동 구 층 팔십사 비 타입 동향 매물로 분양가 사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육천사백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설화명곡역 우방아이유셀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일 호선 설화명곡역까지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 동 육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는 사억 사천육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삼억 팔천이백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코아루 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칠십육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 죽전역 코아루 더리브는 이 호선 죽전역까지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육천오백만 원, 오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오백만 원, 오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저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는 오억 구천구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 천백오십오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사천백오만 원이며 중도금은 후이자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 시티프라디움입니다. 세대수는 팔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죽전역 시티프라디움은 세대수가 팔십 세대밖에 되지 않아 아파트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 건축법 상 아파트로 분류됨으로 소개드리며 이 호선 죽전역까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천만 원 상승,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십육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타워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칠천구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 총 매매가 오억 구백팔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천오백만 원 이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예정입니다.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는 삼 호선 달성공원역까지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칠천칠백만 원, 오월 마이너스 칠천팔백만 원, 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칠백만 원, 오월 대비 팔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삼 동 이십칠 층 남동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는 오억 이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팔천구십만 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두류동에 위치한 두류센트레빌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진행되었으나 아직 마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칠천오백만 원, 오월 마이너스 칠천오백만 원, 유월 마이너스 칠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사 동 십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는 오억 구천삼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사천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인데 아직 분양권 상태로 남아있어 상당한 수준의 이자를 매수자가 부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 지웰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삼 호선 서문시장역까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그러나 마피가 일억 원에 이르는 이유는 소형 주상복합단지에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없는 나홀로 단지로 상권 형성과 인프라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제 곧 입주를 할 예정인데 입주 시기의 상황이 더 나빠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칠십이 타입 삼십 평형 백일 동 삼십이 층 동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사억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육십 퍼센트 후불이므로 입주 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대구 역세권 마피 탑텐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마피 오천만 원 이상부터 최대 구천만 원에 이르렀으며 마피 일억 원도 입주가 다가오면 가능할 만큼 역세권 단지들의 하락세가 컸습니다. 사실 역세권이라는 점은 큰 장점이지만 그 외의 것들이 많이 부족한 단지가 많았습니다. 부동산 분위기가 좋을 때 지하철역 주변의 토지 일부 매입만 완료되었다면 일단 아파트를 분양하고 보던 시기라 소형 주상복합 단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하철역밖에 없는 단지들도 있고 너무 소형 단지라 선호되지 않는 주거지이므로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있어 보였습니다. 오늘은 역세권 마피가 심한 열 개 단지를 살펴보았는데 내일은 대구 전체 아파트 마피 가장 심한 열 개 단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